아씨의 일곱 친구. 옛날 한 마을에 옷을 만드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여인은 바느질 솜씨가 좋아서 대감집 마님들이 여인에게 옷을 지어달라고 많이 부탁했습니다. 하나의 옷을 만드는 데 필요한 일곱 가지 도구가 있는데 여인은 그것을 늘 곁에 두고 함께 했습니다. 여인은 옷을 지을 때 사용하는 도구인 바늘, 자, 가위, 인두, 다리미, 실, 골무에 각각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깊은 밤이 되자 여인은 하던 일을 멈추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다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라니까? 아니야, 내가 제일 중요해. 무슨 소리야, 나라고 나. 호롱불 너머로 여인이 옷을 만들 때 사용하는 일곱 도구가 보였습니다. 이때 자부인이 긴 허리를 뽐내며 말했습니다. 천의 길이를 정확하게 재려면 자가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지? 만약 조금이라도 틀리면 옷을 제대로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 내가 제일 중요한 일을 하는 거지. 옆에 있던 가위각시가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자부인. 옷을 만들 때 옷감을 잘라야 하니 당연히 내 공이 제일 크지. 넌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거 몰라? 이 말을 듣던 바늘각시가 흥분하며 총총걸음으로 뾰족한 바늘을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너희 그게 무슨 소리니? 잘라놓은 옷감들을 꿰매야 옷을 만들 수 있지. 그게 누구야? 바로 바늘인 나라고. 옆에 있던 청실홍실 각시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늘각시, 너는 나 없이는 옷감을 꿰맬 수가 없어. 내 실로 이어주지 않으면 옷을 어떻게 이어붙이고 만들어? 그리고 나처럼 여러 가지 색의 실들로 옷을 꾸미는 거라고. 이때 인두부인이 연기를 뿜으며 화를 냈습니다. 인두부인은 바닥에 있는 천의 울퉁불퉁한 연결 부분에 직접 다가가 보여주었습니다. 이봐, 이렇게 내가 구석구석에 주름을 펴주지 않으면 옷이 고와질 수가 없어. 그러니 옷을 만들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나라고. 인두부인의 말을 들은 다리미 낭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laughs> 인두부인과 나는 하는 일이 같은 것 같지만 내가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지. 그러자 화가 난 인두부인이 발갛게 달아오르며 말했습니다. 뭐라고 다리미 낭자? 지금 내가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다리미 낭자는 자신의 커다란 몸통을 이리저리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인두 부인은 옷 일부만 펴주지만 나는 옷의 모든 것을 펴주니까 나야말로 가장 큰 공이 있지. 모두 어떻게 생각해요? 이때 이야기를 듣던 골무 할멈이 혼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바늘각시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떤 일을 하세요? 나는 그저 주인님의 손가락을 보호할 뿐이란다. 바늘각시가 아무리 나를 찔러도 주임님의 손가락에 상처가 나지 않지. 이렇게 골무 할멈을 제외한 나머지 도구들은 서로가 자신이 제일 중요한 공을 세우고 있다면서 싸웠습니다. 이때 잠결에 이 말을 듣던 여인이 잠에서 깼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공이 있으면 뭐하니? 결국 내가 사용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일곱 도구를 사용하는 건 바로 나라고. 여인의 말에 놀란 일곱 도구가 서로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가위각시가 말했습니다. 너무해. 옷 자를 땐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했으면서 결국 내가 녹이 슬면 사용 안 하고 고물상에 팔겠지? 이때 인두 부인이 울며 말했습니다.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봐. 난 매일같이 뜨거운 불에 달구어진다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너희들은 모르지? 인두 부인의 말을 들은 다리미 낭자가 말했습니다. 맞아. 나도 인두 부인과 똑같아. 이때 옆에 있던 바늘각시가 말했습니다. 나는 끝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화롯불에 버리니 정말 억울해. 게다가 바늘이 부러지기라도 해봐. 얼마나 아픈지 말도 못해. 골무할멈을 제외한 다른 여섯 가지 도구들은 여인을 욕했습니다. 누워있던 여인은 화가 나 일어났습니다. 너희 지금 모두 내 탓을 하는 거야? 자꾸 그러면 모두 갖다 버릴 거야? 그리고 여인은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여인의 말에 여섯 도구는 무서워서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에게 혼난 여섯 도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울지들 말게. 이제 알겠나? 주인님의 옷을 만들려면 우리가 전부 필요하다는 걸 말이야. 골무할멈이 말했습니다. 바늘과 실, 자와 가위, 인두와 다리미, 또 골무인 나까지 우리가 모두 서로 도와야 옷을 완성할 수가 있어. 생각해보렴. 이 중에 어느 하나가 빠진다면 결코 예쁜 옷을 만들 수가 없겠지. 골무할멈이 여섯 도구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여섯 도구는 골무할멈의 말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 일이 있은 뒤 여섯 도구는 서로 사이좋게 지내게 되었습니다.